일 번 아이입니다. 요 아이 엘크온 생을 플러스 철화 소개할게요. 요 아이 두 아이 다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입니다. 어, 철화 아주, 철화도 엮임 상태 아주 예쁘고요. 아, 역시 야들은 명품입니다. 요렇게 세트해서 여러분 너무나 착한 가격 이만 오천 원 보내드릴게요. 첫 번째 아이 이만 오천 원 세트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 번 아이 행복마리아 철화금입니다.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예쁩니다. 아주 예쁜 콩철화. 요 밑에도 자구가 자구속 다른데요. <laughs> 예쁜 자구를 다른 콩마리아 철화 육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 가격 팔만 원 소개하겠습니다. 콩마리아 철화 자구 달린 아이 팔만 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자, 요 아이는 원종 몰개인 종자입니다. 저도 요, 요 아쉬레 종자를 지금 잇꽂이 해가지고 송송송송 지금 심어놨습니다. 여기서 예쁜 원종 몰개인이 나오기를 기대하면서요. 요 아이 원종 몰개인 종자 여러분 삼만 원에 소개할게요. 가격 삼만 원입니다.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. 어, 잇꽂이해서 밭에 한 심어보세요. 자, 저쪽에 우리 아쉬레 밭에는 요 종자를 많이 심어놨습니다. 요 종자 삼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는 에스피금입니다. 에스피금. 에스피는 이름이 없다는 말이겠죠. 자, 요 육 센티미터, 사이즈 육 센티미터 나오고요. 가격 삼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. 삼 반으로 금이 나오고 있나요? 요 아이 에스피금입니다. 삼만 원 가격 보내드리겠습니다. 오 번 아이는요, 레오파드 실버금입니다. 이 아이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이렇게 레오파드 실버금 여전히 잘 유통되고 있는 레오파드 실버금 오 번 아이로 여러분 소개해드립니다. 삼 반 줄무늬가 쫙쫙 있는 게 레오파드 실버금입니다. 이 아이 가격 삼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.
육 번 아이 마리아금 마리아 철화금 또 한 세트 내볼게요. 요 아이 칠 센티미터 나오고 십 센티미터 나오는 요 아이 가격 이만 오천 원, 아주 착한 가격 이만 오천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. 자, 어, 아주 철화 예쁘죠? 요 아이들 또 포도 떠보시고 철화도 키워보셔도 되고요. 요 아이도 예쁜 아이입니다. 이렇게 묶음해서 세트로 이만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마리아 생얼과 철화금 세트로 보내드립니다. 칠 번 아이는요, 연꽃 몰개임금입니다. 연꽃 몰개임금 칠 번 아이. 와, 이 아이 가격 거하네요. 아이 사이즈는 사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인데요. 이 아이 연꽃 몰개임금 가격 오십만 원 소개하겠습니다. 아주 귀한 종자입니다. 연꽃 몰개임금. 자, 사 센티미터 나옵니다. 칠 번 연꽃 몰개인 오십만 원입니다. 팔 번은 흑장미 백금이고요. 아이 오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인데요. 아이 팔만 원 소개하겠습니다. 흑장미 백금 B타입. 자, 보십시오. B타입 흑장미 백금 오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 팔만 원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어, 구 번 아이 먼디 철화금입니다. 자, 음, 금이 살포시 이렇게 발련되고 있네요. 이 아이 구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인데요. 자, 생얼로 이렇게 나오고 있나요? 음, 이렇게 먼디 철화금, 먼디 철화금 사이즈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. 가격 십오만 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아이 먼디 철화금입니다. 십 번 아이는 로제 복륜금, 로제, 아, 로제 복륜금이네요. 아주 사이즈가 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인데요. 복륜금이라서 가격도 거합니다. 가격 오십오만 원입니다. 로제 복륜금. 십일 번 아이 프로미르 철화금입니다. 프로미르 철화금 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. 자, 각각 생얼로 나오고 있나요?
음, 보십시오. 푸르미르 철화금입니다. 자, 하나, 둘, 얼굴이 셋, 넷, 얼굴이 다섯 개인 것 같는데요. 어, 여러 철화 상태로 이렇게 엮였습니다. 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푸르미르 철화금 가격은 이십만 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십이 번 아이 태성몰개인입니다. 태성몰개인 뿌리 튼튼히 내렸고요. 사이즈는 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가격 십팔만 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
아이고 이놈 새끼들아. 근데 둘 다 너 맞아야 되겠네.
아, 저 강아지들이 망이, 망이가 저렇게 애를 먹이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저기 반려식물 키우는 분들이 발, 반려동물도 다 키우시더라고요. 얼마나 예뻐하고 사랑하는지 음, 저는 감히 그렇게 못하겠더라고요. 이 아이 태성몰개인입니다. 가격 십팔만 원 보내드립니다. 십삼 번 가야금인데요. 어, 요 아이 칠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인데요. 요 가야금 이만 원 소개할게요. 음, 자, 그래도 복륜이 그 금 잘 들었네요. 가야금들이 에, 별로 잘 안 드는데 요 아이는 금이 좀 잘 들은 아이입니다. 요 가격 이만 원, 칠 센티미터 나온 아이 가야금 이만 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